오늘 게임 트라이 어게인이라고 하는 스팀에서 무료로 판매되고 있는 약간 뭐라 해야 될까? 장애물을 피하면서 뛰는 게임이라 해야 될까요? 단순하게. 약간 그런 게임인 것 같습니다. 스타트. 어세요 헬로?

어선 급하지, 어, 선 가야지, 선선 선, 선 보러 가야지. 오케이 더블 에스 드럼 죽이고 스페이스 바 점프라고 하네요. 이렇게 점프, 아 이런 느낌. 네 점프 하고 스페이스 바면은 아 이렇게 파쿠르 할수 있고, 오케이, 오케이 좋습니다. 아 스페이스 바를 누르면 넘어갈 수 있다. 이거는 시프트. 달리면서 슬라이딩 좋습니다 점프 여기 선보로 가는데 체크 포인트도 있네요 스페스퍼 누르고 길게 눌러서 오 선보로 가는 길이 굉장히 급하네 아 이거 굉장히 힘드네 봤어? 나 점프 존나 잘뛴 거? 맞다고 하시네요 오아 아래로 지나가고 좋습니다 이고 아아 니 이건 예고 안 해주셨잖아요 잠깐만요 아니 잠깐만 아니 이건 예고 안 해주셨는데? 하고 흐! 점프 뛰 안돼! 아 오른쪽에 점프 뛰는 거지 생각해보니까 달려 점프 뛰어서 반대쪽 가고 두개 됐다 좋습니다 그래서 아, 여기서 앞으로구나 그치? 오 이거 모션 되게 잘 만들어 놨다 아니 벽 타기도 해? 아니 뭐야 아니 내가 어렸을 적에 하고 싶은 건다넣왔네아뭐내 <laughs> 아, 발랄하게 뛰고 있어서 좋아하는 아니 뭐예요 갑자기 이건 설마 이거 아니잖아 아 아니, 잠깐만 이거 진짜 이거라고? 아니 시X <laughs> 어떻게 해? 아 어. 사람은 아닌가봐 할했는데사람이이 하네 이쪽 벽 타고 점프해서 이쪽 벽 타고 점프해서 이쪽 벽 타고 점프해서 이쪽 벽 타고 굉장히 힘들어 하시는데 이분? 좋습니다 호! <laughs> 어? 모르겠어요 뭐가 어 뭐가 되게 급해 뭐가 급할지 모르겠어 뭐든 급해. 사실 앞으로 달리기 말도 안 맞지 않는 거 아닐까? 안 맞는 거 아닐까 이거? 뭐그다 그게 크게 막 나한테 문제가 되는 거 없는 것 같긴 한데 방금 다리 걸린 거 아닌가? 응? 아, 아! 아니, 아니 선 보러 가는 길 존나 힘드네. 그안 보면 안 돼요? 아니 굳이 봐야 돼? 되게 잘난집 딸인가 보네. 난못난집 아들 아드... 못난 집이 아니지. 난못난 아들인데. 그치데뭐 so okay, okay. 가라면 가라면 가야지. 들어가죠. 려 어! 자 좋네 좋습니다 나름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? 슬라이딩 점프 어려운데? <laughs> 좀 어렵네 슬라.. 드라... 으아아 점프는 아니지 슬라이딩 점프 어아 아, 설마는 아니고 제가 보기엔 그냥 제가 못하는거 죠 점프 점프 하고 슬라이딩 점프 좋 l 아니 이 n 못 올라가요? 어뭐 Josin! Reset! And you go more than that! Oh, what's happening? You can 쪽쪽 방향으로 가는 게 맞는 거 같은데? 나에게 안내를 해주는 거 같은데? 맞는 거죠? 그렇게도 어렵진 않네? 되게 단순한 난이도인 거 같은데요? 아니 너무 높은데? 올라가다가 팔에 인 풀리는 거 아니냐? 음, 굉장히 머네 오 되게 선선해 보이는 곳... 나 누나리 왜 이래? 나 누나의 눈동자가. 그럴 수 있지. 야 이거 되게 위험해 보이지 않냐? 누가 봐도. 아니 누가 봐도 네가 봐도 위험해 보이지 않냐? 누가 봐도 한쪽에서 열차가 막 존나 와가지고 막 뛰어들 것만 같은 그런 기분이. 아, 좀 서... 아. 아 깜짝 카메라 약간 그런 거였구나 서프라이즈 아 뭔지 알지 싶어 서프라이즈를 이 새끼에 그 열차로 다 사람을 치는 걸 해버리면 시 저장을 해야 되나 된 거겠죠 넘어가고 점프 점프 슬라이딩 점프 오 그래도 뭔가 되게 친절한 느낌인데? 게임이 되게 친절하다. 신기하네. 이렇게 친절한 게임은 처음 보는 것 같기도 하고. 점프? 어, 점프. 아니 근데 지하철이 이런 게왜 있어요? 이러면 그못 다니지 않나? 열차들이? 어, 급쳐. 어, 십 급쳐. 어? 살려줘요. 어, 어. 그치차 열차 다니는데 너가 왜 다녀, 임마. 아 열차가 뚫은 거구나 아까 그 내가 왔던 길을 아 이거 공포게임이죠 깜짝 놀랐네 이 게임이 공포게임 아니고 그냥 달리는 게임인데 왜 되게 공포게임처럼 공포 보이는거지야 <목소리> 이게 <목소리> 계단을 무슨 이게 <목소리> <위에> 한 다섯 <목소리> 계단씩 <5개단씩> 올라 버리시는데? 여 <목소리> 무단 이 새끼 뭐야 아니 이건 또 뭐지? 뭐데... 일로 가는게 아닌가? 여행가 본데? 아니구나 벽 타는 건가 보네 열차를 타요? 야나 나루토 해라 왜 여기 있냐? 아니 친구 이거 어렸을 때 나루토를 되게 열심히 본 친구인가 보네 굉장한데? 심상치 않은데? 야! 어프점 و 력이 무슨 씨. 이씨 okay, so 뭔가 되게 지나가면 안될것 같은, 배이 같은 배이 것을 되게 지나가는 느낌이다. 아닌가? Yes. Okay, no like hey, 하이 a 뭐야? 나 아니야? <laughs> 대가리가 없는 나인데. <laughs> 내가 사람이 아닌가? <laughs>

아니 이 게임 되게 깊은 뜻이 있는 게임이었나? 아니 이 게임 되게 반전이 있는 게임이었네? 대가리 없는 나부터 대가리 없고 팔 없는 H미 나까지 팔에 없고 한쪽 팔이 없고 쟤네들 막 갑자기 나 잡으러 오는 거 아니냐? 아니겠지? I'm sorry, 임 e n n y But I can't let you go. 아니, 도보, I 아 h i n k you c a n 아 let him go. Chase him d o w 구 좀, 아니, I 는 u s t have a run. I 야, 얘네들 다 뿌시고 오는데? 어? 어어어 어, 어. 어? 바로 마운팅 조지시네 아, 신은 텀 없이 바로 달려야 되는구나 근데 그 전에 소리가 조금 너무 큰것 같죠? 소리를 좀 줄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는 게참 좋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좋습니다, 달려 점프 슬라이딩 점프 점프 어 유. 슬라이딩. 야이 친구들 슬라이딩 하네. 아니 a 세요 m s 아니, 야뭐 축구 아니야? 어, 얘네 o u r e moving? Don't you want a boy? Yeah, w h 씨좀 징그러운데 이거 좀?

야, 진지하게 너희들이 무슨 얘기하는지 들어볼라 했는데 난 너희 얘기가 뭔소리라는지잘 잘 모르겠어 나도 잘 이게 그, 내가 영어를 못해서도 있지만 그러니까 네가 착한 편인 거야 나쁜 편인 거야 아니 뭐야 내 친친구 친데레야? 친데레인가? 음, 그런가 보네. 친데레 친구인가 보네. 뭔가 이렇게 보여주는 뭔가 밖에 배경에 뭔가 주, 중요한 단서가 딱히 뭐 있는 것 같지는 않네요. 어? 끝나는 건가? Yes, 예, 선 보러 갈게요 hey, I call him Benny. You are g o i n g to love him. 아, 알겠다. 음, 뭔가 그러니까 내일을 향해 나갔다, 미래를 향해 갔다. 난 그를 사랑해. 뭔가 마음으로 날겼는데 이 영어를 모르니 머리로는 이해가 안 되는 약간 그런 느낌의 게임이었습니다. 오늘 게임 Try Again이라고 하는 게임이었습니다. 재밌었습니다. 원래 약간 다른 방식의 게임을 만들려 하셨던 것 같네요 더 다르게 진행되는 뭔가 시간을 돌리고 약간 뭔가 제작에 관했던 이야기를 되게 펼치시는 것 같죠 그래도 오늘의 게임 재밌었습니다